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큐엠쓰리고요. 네, 오늘도 블랙아웃으로 오셨습니다. 그냥 블랙아웃으로 죽어버리는 게 제일 깔끔해요. 수리하기는 제일 쉽고, 네, 그냥 씨피유가 딱 나가 있기 때문에 교체하는 방법으로 수리하면 아주 편안합니다. 근데 뭐 좀 특이한 증상들 나오는 경우 있거든요. 뭐 깜빡거리거나 화면이 깨지거나 이런 증상들은 또 다 진단을 한번 해봐야 되는 부분이고, 근데 큐엠쓰리는 뭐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이 블랙아웃 상태로 나오게 됩니다. 네, 본체 분리해서 씨피유 교체해야지 수리가 되고요. 어, 요 모니터만 뜯어서 저희 쪽에 택배로 보내주셔도 수리가 가능해요. 어, 탈거하는 방법은 굉장히 많이 올려놨거든요. 유튜브도 그렇고 제 블로그에도 QM3 내비 탈거 방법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. 직접 보시고 네, 탈거해서 보내주셔도 되고요. 요 커버, 요 커버 안쪽에 요 사이로 헤라나 뭐 숟가락 같은 것도 상관없거든요. 살짝 제끼면 전부 다 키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살짝 제낀 다음에 우두둑 하고 뜯어주시면 되고요. 제가 지금 공구가 없어갖고 아, 손으로 되는 애들도 있는데 제가 손톱이 지금 없어서 안 되네요. 하여튼 여기다가 사이에다 숟가락 넣어갖고 오도독 하고 뜯어주시면 되고, 요 모니터 옆쪽으로 별각 이십 티가 네 개가 있습니다. 풀러서 그냥 빼주시면 탈거가 돼요. 직접 오시기 어려우면 뜯어서 보내주세요. 수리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QM3 수리 잘 끝났고요. 네, 뭐 기능들은 다 정상으로 다 잘 작동되겠죠. 이 <clears throat> 고장은 좀 많지만 그래도 시스템 자체는 굉장히 컴팩트하게 만들어져서 씨피유만 잘 수리하면은 웬만한 기능들 다 정상으로 돌아옵니다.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. 자, 이렇게 QM3 스마트커넥트 불량률이 굉장히 높은데, 네, 오시면 저희가 씨피유 새 부품으로 정확하게 교체해서 수리하고 있고요. 네, 저희는 재생칩 쓰지 않고 또 칩도 교환 안 하고 수리하지 않습니다. 다 새 칩 써서 정확하게 에프엠대로 수리하고 있습니다. 수리하고 나서는 일 년 동안 또 무상 에이에스 해드리고요. 영등포 솔라룩스에서 QM3 스마트커넥트 수리 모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